오늘은 어반 데니쉬 디자인을 슬로건으로 현대적이고 기능적인 디자인을 중시하는 세계적인 가구 브랜드 덴마크의 보컨셉을 소개해드릴게요. 매 시즌마다 새로운 컬렉션을 선보여서 이를 통해 다양한 스타일과 트렌드를 만나볼 수 있어요. 식탁과 체어가 가장 인기가 많고 다이닝 테이블의 주요 모델은 오타와, 킹스턴 등이 있습니다. 그중 오타와는 가장 인기 있는 모델로 둥근 상판과 다리 디자인이 특징이에요. 오타와 체어와의 조합을 가장 많이 볼 수 있습니다. 이런 홈스타일링 가구 많이 보셨죠? 흔하다고 느끼실 수 있지만 그만큼 꾸준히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다는 반증 아닐까요? 물방울 쉐입 디자인으로 유명한 오타와 의자는 끝이 뾰족한 게 매력입니다. 디자이너인 카림 라시드가 나뭇잎과 나무가지에서 영감을 받아 디자인했다고 해요. 테이블의 상판은 확장형이기 때문에 4에서 6인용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. 180cm에서 250cm까지 변형할 수 있어요. 연말 연초에는 손님이 올 일도 많고 홈파티가 트렌드가 되면서 넓은 식탁이 필요는 하지만 평소에는 그렇게까지 쓸 일이 없는 분들에게는 이런 확장형 다이닝 테이블이 필수템이겠죠? 거실에 1인 체어로 사용하기 좋은 추천템은 김비서가 왜 그럴까에 박서준님이 앉았던 이몰라 armchair입니다. 힘있게 펼쳐진 헤드와 곡선이 어우러진 이 의자는 헨릭 페데르센이 디자인한 의자로 테니스공의 형상에서 영감을 받아 제작되었다고 하네요. 우아한 곡선에 안락함을 담아낸 의자예요. 몸을 요람으로 감싸듯 디자인되어 안락과 휴식이라는 키워드를 앞세워 출시되었는데 이 하부 스타일은 고정형과 회전형이 있어 원하는 니즈에 맞춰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. 보컨셉의 가격대가 다소 높은 편이지만 디자인과 품질을 고려하면 만족할 만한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. 모던하고 세련된 공간을 연출하고 싶다면 보컨셉이라는 브랜드를 고려해봐도 좋을 것 같네요. 오늘은 보컨셉에 대해 소개드렸는데요. 재미있으셨나요? 오늘 영상이 괜찮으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저희는 다음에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. 감사합니다.